평택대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넷째 주 PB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하계방학 집중 근로생을 모집합니다. 김현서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이천십팔 학년도 하계방학 집중 근로생을 모집합니다. 신청 대상은 십팔 학년 일 학기 일 차 및 이 차 국가교육 근로장학금을 신청한 정규학기 재학생이며 신청기간은 이천십팔 년 오월 십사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운영기간은 하계방학 기간 중 구 주이며 근로시간은 일 일 최대 여덟 시간, 주당 최대 사십 시간으로 학기당 방학을 포함하여 사백오십 시간 이내입니다. 지원 금액은 시간당 구천오백 원이고 근로기관은 공공기관, 교육기관, 보건의료기관 등이 있습니다. 선발 기준은 근로기관 매칭 및 한국장학재단이 제시하는 우선 선발 기준으로 선정되고 유의사항은 십팔 년 일 학기 현재 국가근로 진행 중인 학생은 신청이 불가합니다. 또한 다문화 탈북 학생 멘토링 및 대학생 청소년 교육 지원 사업의 나눔지기는 중복 참여가 불가합니다. 신청 방법 등 더 자세한 사항은 한국장학재단 콜센터나 평택대학교 학생복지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 PBN 뉴스 김현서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 학기 국가장학금 통합 신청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 학기 국가장학금 통합신청이 시작되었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십팔 년 오월 십칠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유월 십오일 금요일 열여덟 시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해당 항목을 신청하면 됩니다. 은행 공인인증서는 필수이며 가구원 정보 동의 또한 필수입니다. 지난 학기 가구원 동의자는 생략 가능합니다. 재학생은 이 차 신청 기간에 국가장학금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모든 재학생은 이번 일 차 신청 기간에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나 평택대학교 학생복지팀에 문의 바랍니다. 이상 PBN 뉴스 장서연입니다.
지금까지 PBN 뉴스 김지혜였습니다. 사랑합니다.